저는 재외국민 유권자입니다. 날 때부터 재외국민은 아니었고요. 어, 국제결혼을 하면서 팔 년 전부터 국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. 몸이 외국에 있을 뿐이지 한국 국적인 한국인이고요. 그래서 투표도 할 수 있습니다. 그 재외국민들은 투표를 영사관이나 대사관 같은 데서 하는데 저는 지난 대선 때 투표소까지 십 킬로미터를 달려서 갔었어요. 달리기를 잘하는 것도 아니거든요. <laughs> 근데 음, 뭔가 내 두 발로 달려서 간다? 이런 느낌이 좋더라고요. 내 두 발로 투표소까지 달려서 간다. 십 킬로미터면 사실 가까운 거리는 아닌데요. 그렇다고 먼 거리도 아니더라고요. 저는 다행히 한국 영사관이 그 정도 거리에 있어서 달려서라도 쉽게 갈 수 있는데 열 몇 시간을 운전을 하거나 국내선을 끊어서 타고 한국 대사관이나 영사관에 투표를 하러 가는 분들도 많대요. 그런 얘기를 들으면 너무 놀랍고 대단하고, 아, 나도 투표권을 꼭 행사해야겠구나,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저는 굉장히 쉽게 투표를 할 수 있는 환경이잖아요, 십 킬로미터면. 그래서 꼭 해야겠다, 다음에도 해야겠다, 그런 생각을 하죠. 서로 다른 환경에서 각자의 상황이 있겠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어, 투표권을 놓지 않는 그런 유권자로 살아가고 싶습니다. 저는 재외국민 유권자입니다.